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FOMC 리뷰 요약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FOMC란 미국 중앙은행인 미 연방준비이사회 Fed 산하에서 공개시장 조작, 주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위원회를 말하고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라고 부르고 영어로 FOMC라고 합니다. 연준 의원들이 미국의 기준금리를 투표하고 의장이 성명서의 형태로 회의를 요약해서 발표하는데요. 기준금리를 필두로 미국의 통화정책을 알 수 있는 풍향계 역할을 해요. FOMC 소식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미국의 기준금리 동향을 체크해서 경제의 현황을 알 수 있고 패시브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인데요. 포트폴리오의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미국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참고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1월 FOMC 성명서의 전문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옅은색 글자는 12월 FOMC 성명서와 동일한 내용이고 짙은색으로 되어 있는 글자는 1월 FOMC에서 변경된 내용입니다. 연방준비제도는 미국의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모든 정책 도구를 사용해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촉진할 것을 약속한다. 코로나 팬데믹은 미국과 전 세계에 걸쳐 엄청난 인적 및 경제적 어려움을 야기했고 경제활동과 고용의 회복 속도는 최근 몇 달간 완만해졌고 팬데믹의 부정적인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부분에 약세가 집중되었다. 12월 FOMC에서는 경기가 바닥을 찍고 회복한다고 표현했었는데 1월 FOMC 성명서에서는 회복 속도가 완만해졌다는 표현이 들어갔고요. 저희가 최근에 K자 회복이라는 얘기를 하듯이 팬데믹 이후에 경제 일정 분야는 높은 수준의 회복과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영업자나 항공업, 호텔, 서비스업 같은 업종들은 아직까지도 부정적인 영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약화된 수요와 유가 하락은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을 억제한다. 전반적인 금융 여건은 경제와 미국의 가계 및 기업으로의 신용 흐름을 지원하는 정책 조치로 완화적으로 머물고 있다. 경제의 경로는 백신 접종의 진전과 바이러스의 진로에 크게 좌우될 것이다. 현재 진행 중인 공중보건위기는 경제활동과 고용, 물가에 큰 부담을 주고 있으며 경제 전망에 대해서도 상당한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12월 FOMC에서는 경제의 경로가 바이러스의 진로에 크게 좌우한다는 말밖에 없었는데 1월 FOMC에서는 백신 접종의 진전도 경제의 경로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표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경제 전망에 대한 표현에서 단기적으로는 경제활동과 고용 물가에 큰 부담을 줄 거고 중기적으로는 상당한 위험을 내포한다는 식으로 12월 달엔 표현했었는데 단기적이란 표현과 중기적이란 표현의 단어를 빼서 지금은 중기적으로도 경제활동과 고용 물가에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표현을 했고 단기적으로도 경제 전망에 대해서 상당한 위험이 있다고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12월보다는 현재 경기 상황에 대한 평가가 조금 부정적이 됐다고 할 수 있고요.
위원회는 완전 고용과 장기적으로 2%의 물가를 달성하는 것을 추구한다. 이제부터는 평균 물가제 AIT 내용이죠. 물가가 지속해서 장기 목표를 밑돌고 있어서 일정 기간 물가가 2%를 완만하게 웃돌아 향후 물가가 평균 2%가 되고 장기 물가 기대가 2%에 잘 고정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다. 이런 결과가 달성될 때까지 완화적인 통화정책 스탠스를 유지할 것이다. 위원회는 연방기금금리 목표치를 0에서 0.25% 범위로 유지하기로 결정했다. 0에서 0.25%가 제로금리고요. 고용시장의 상황이 위원회가 완전고용이라고 평가하는데 부합하는 수준에 도달하고 물가가 2%까지 오르고 일정 기간 2%를 완만하게 웃도는 궤도에 도달할 때까지 이 목표 범위를 유지할 것이다. 연준은 또한 완전고용과 물가 안정 목표를 향한 상당한 추가 진전을 이룰 때까지 국채를 최소 월 800억 달러와 모기지 담보부증권 MBS를 최소 400억 달러 규모로 채권 보유를 늘리는 것을 지속할 것이다. 12월 FOMC에서 양적 완화의 가이던스를 제시했는데 국채를 최소 월 800억 달러, MBS를 최소 월 400억 달러 규모로 매수할 거라고 얘기했죠. 시장의 원활한 기능과 완화적인 금융여건 촉진을 도와서 가계와 기업으로의 신용 흐름을 지원할 것이다. 통화정책의 적절한 스탠스를 평가함에 있어서 위원회는 입수되는 정보가 경제 전망에 미칠 영향을 계속해서 모니터링할 것이다. 만약 목표 달성을 지연시키는 위험이 발생할 경우 통화정책 스탠스를 적절하게 조절할 것이며 공중보건과 노동시장 상황, 물가 압력과 물가 기대, 금융 및 국제문제 전개 등을 포함한 다양한 범위의 정보를 고려할 것이다. 이번 2021년 1월 FOMC 정리를 해보면 FOMC 전문을 파월 의장이 성명서로 발표한 다음에 기자회견을 하거든요. 거기서는 추가적인 내용을 얘기하기도 해요. 거기까지 합쳐서 1월 FOMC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월 의장은 테이퍼링 논의는 너무 이르며 꽤 점진적인 테이퍼링을 시작하기 훨씬 전에 신호를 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시장이 단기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거라는 우려가 시장에 있는데 이번 FOMC에서 파월 의장은 그런 시장의 우려를 의식한 듯 테이퍼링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현재 기준금리는 제로로 동결하고 있고 완전고용과 장기평균 물가 2%라는 게 원래 연준의 목표거든요. 달성 때까지는 현재 금리와 정책을 유지한다 했고 AIT라고 완만하게 평균 물가가 2% 이상이 올라가도 금리 인상에 인내심을 가진다고 했죠. 그리고 기존의 양적 완화 수준을 유지할 거고 시장이 우려를 하니까 고용과 물가의 가이던스까지 제시해서 양적 완화를 감소하는 것을 테이퍼링이라 하는데 시장이 예측하지 못한 수준의 테이퍼링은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12월 FOMC에서 강조를 했는데요. 계속해서 시장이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를 하니까 어떤 출구 전략에 대해서 논하는 것 자체가 시기상조라고 기자회견에서 강조를 했고, 최근의 자산가격 상승은 통화정책이라기보다 백신과 재정의 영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연준은 통화정책을 집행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자산가격이 통화정책 때문에 상승된 거라면 통화정책의 방향을 수정해야 될 거고, 그러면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의 시기를 저울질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연준의 평가는 현재 자산가격 상승은 꼭 통화정책 때문이 아니다. 백신과 재정정책의 영향도 있다. 그리고 백신과 재정정책은 연준의 범위가 아니고 통화정책이 연준의 범위이기 때문에 지금 자산가격이 상승한 게 버블이기 때문에 양적 완화를 축소하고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정리를 해준 것 같고요. 백신 접종으로 팬데믹이 약해질 수 있어서 경제는 하반기에 개선될 거란 전망을 했어요. 근데 현재 경제 상태나 경제 회복 속도는 조금 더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작고 일시적이라고 얘기했고요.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은 예상하지 않고 있어요. 전 세계는 디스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시기상조라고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 1월 FOMC가 12월 FOMC와 달라진 점을 알아보면 금리 및 양적완화 같은 통화정책의 방향과 관련해선 변화가 없었지만 경제 회복 속도가 완만해졌다고 표현한 게 1월 달의 특징이고, 경제 경로는 백신의 접종과 바이러스의 진로에 크게 좌우한다고 말했고요. 백신 접종 때문에 하반기서부터는 경기 회복이 속도가 날 수 있다. 이런 전망을 했고요. 12월 달의 문구는 진행 중인 보건위기는 단기적으로 경제활동과 고용, 물가에 지속해서 부담이 될 것이며 중기적인 경제 전망에 대해서도 상당한 위험을 내포한다고 표현했는데, 여기서 단기적과 중기적을 뺐죠. 경제 회복 속도의 평가가 후퇴됐다고 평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와 테이퍼링 등 출구 전략도 시기상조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지금 연준 의원들이 예측하기에 테이퍼링은 올해 안에 일어나긴 힘들고 내년 초 정도에나 할 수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요. 지금 1월 FOMC에서는 현재는 경기 평가가 후퇴됐지만 하반기에는 백신 접종으로 경기가 회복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테이퍼링을 완만하게 할 건데 테이퍼링을 첫 시작할 때 신호를 훨씬 더 먼저 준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아마 올해 말 정도의 테이퍼링 예고를 하고 내년 초 정도에 테이퍼링을 시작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0년 전에 금융위기 때를 비교해보면 테이퍼링을 한다고 처음 발표를 했을 때 시장에 긴축 발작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테이퍼링 시작은 내년일 수 있지만 발표를 올해 말에 할 경우 올해 말 정도에는 시장에 조정이 있을 수 있다고 예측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테이퍼링 발표라는 것도 상반기에는 거의 하지 않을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도 상반기에 크게 조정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있겠죠. 12월 FOMC 경제전망 세부 항목을 전달에 알려드렸는데, 왼쪽의 표가 GDP 성장률이고 오른쪽의 표가 GDP 성장률의 리스크인데요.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것이 지난 경제 전망이고 막대 그래프로 표시된 게 현재 경제 전망인데, 12월 달 발표 기준으로 GDP 성장률은 점선과 막대 그래프가 거의 일치하죠. 성장률의 불확실성은 조금 높다고 평가를 했어요.
대신에 가운데도 조금 생겼죠. 그래서 9월달보다는 불확실성이 조금 완화됐다고 생각을 한 거고, GDP 성장률 리스크는 점선을 보면은 downside 쪽이 많잖아요. 그래서 9월달만 해도 하방 리스크가 더 많다고 생각했는데 12월달에는 막대 그래프가 가운데가 좀 높잖아요. 그리고 upside 쪽도 조금 생겼고 downside는 반이나 줄었죠. 12월 달에 GDP 성장 리스크는 하방 우세에서 중립 우세가 돼서 FOMC 위원들의 경제 전망이 하방 우려가 감소됐고 경기 전망을 좋게 본 거기 때문에 12월달, 1월달 계속해서 상승장이 이어졌었죠. FOMC 경제 전망 세부 항목을 앞으로 계속 발표한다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9월달부터 발표를 했는데 분기별로 발표를 하더라고요. 매월 발표하는 건 아니고 3월, 6월, 9월, 12월에 발표를 하는데 이번 1월에서는 따로 추가적인 발표는 안 했고 아마 3월달에 다시 한번 세부 항목이 발표될 것 같고, 이 세부 항목에서 조금씩 경제 전망이 상방으로 갈수록 테이퍼링을 시작하겠다는 발표도 곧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1월 FOMC 소감을 정리해보면 고용과 물가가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현 수준의 통화정책을 수행한다고 확인을 해줬고 경기회복 평가는 다소 후퇴가 됐죠. 아직까지는 디스인플레이션 압박이 있어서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높지 않고 출구 전략 논의도 시기상조라고 강조를 해줬고요. 테이퍼링 발표도 훨씬 전에 신호를 줄 거고, 그리고 테이퍼링을 하더라도 매우 완화적으로 시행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전에 10년 전에 금융위기 때 테이퍼링 발표할 때도 시장이 발작을 일으켰었고, 그리고 테이퍼링을 시행할 때도 시행할 때마다 계속해서 경기가 디플레이 압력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연준이 예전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 더 스무스하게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하고 싶은 의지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요. 현재 상황은 금리 저점인데 금리 저점 이후에 경기가 회복하고 금리 인상 사이클이 올 거거든요. 그걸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경기 회복기에는 테이퍼링을 계속해서 해서 양적 완화를 줄일 거고요. 양적 완화를 거의 줄이면 그 다음부터는 금리를 조금씩 인상을 하는 거죠. 매 FOMC마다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을 활용해서 지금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제가 FOMC 첫 영상을 올린 게 1년 전이더라고요. 2020년 1월 달에 올렸는데 그때 썼던 멘트 거의 그대로 적어져 있고 누적해서 계속해서 기록을 할 거고요. 2020년 1월에는 예방적 금리 인하를 했었어요. 원래 2019년 초반까지는 금리를 계속 올렸거든요. 근데 하반기 때부터 경기가 좀 삐그덕거리니까 연준이 예방적으로 금리 인하 할 거다. 근데 위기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금리를 조금 조금씩 내렸었어요. 그래서 2020년 1월에는 예방적 금리 인하가 마친 상황이었고 더 내리진 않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거든요. 그리고 지표들도 다시 좀 올라오고 주가도 다시 회복해서 거의 전고점을 찍었죠.
근데 3월달 위기가 나타난 거예요. 팬데믹 위기가 나타나서 빅 컷으로 그때 한 번에 기준금리를 0.75%인가 내렸거든요. 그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 2주 후에 바로 제로금리가 된 거죠. 그래서 2020년 3월 15일에 제로금리가 시작됐고, 이거는 원래 FOMC 일정도 아니었는데 긴급 일정으로 해서 제로금리가 된 거죠. 그리고 현재 2021년 1월 27일까지 계속해서 제로금리고, 현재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은 이쪽이고요. 코스톨라니 달걀 모양을 보는 방법은 맨 아래가 금리 저점, 맨 위가 금리 고점이고 이 달걀의 시계 방향으로 시간이 흘러가는 거예요. 예전에 미국발 금융위기로 제로금리가 된 게 2008년이거든요. 그때 2008년서부터 2012년까지 거의 한 4, 5년 동안 계속해서 제로금리에 있었고요. 중간에 테이퍼링을 계속 하면서 양적 완화를 축소했었는데 그때마다 발작이 일어나서 뭐 유럽발 금융위기도 있었고 그때 PIGS라고 남유럽 4개 국가의 부채 위기가 나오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디플레 압력과 더블 딥 우려 속에서 경기는 계속 회복됐죠. 그래서 2013년서부터 거의 첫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쪽 경기 호황기가 일어났고 미국의 주가가 이때서부터 추세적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2015년 정도에는 중국발 위기가 좀 있기도 했는데 기준금리가 어느 정도 오른 다음부터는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되자 2017년 정도서부터 그때서부터는 정말 미국 주가가 급격하게 우상향을 하기 시작했고 그때 이 노란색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2018년 말까지 점진적으로 금리를 계속 올렸거든요. 원래는 3% 이상 올리고 싶었는데 3% 못 간 위치에서 고점을 찍고 예방적 금리 인하라고 내려온 게 2019년이에요. 작년에 2020년 1월 첫 영상에서 이쪽에 해당되는 위치였죠. 지금은 금리 저점인 이쪽 위치인데 앞으로는 경기도 회복되고 호황과 버블을 다시 시작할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제로금리가 과연 언제까지 일어나고 언제 금리가 올라가는 출발을 하냐. 현재 FOMC 포워드 가이던스를 참고하면 최소 2년 더 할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2023년 정도는 돼야 제로금리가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고, 기준금리가 올라가기 전에 테이퍼링이라고 양적 완화를 거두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거는 아마 내년서부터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 내년에 만약에 테이퍼링 시작한다면 이 파란색 경기 회복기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첫 금리 인상은 호황으로 가는 이 초록색으로 처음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2022년 이후에 첫 테이퍼링이 시작될 거고 2023년 이후에 첫 금리 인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그냥 스케줄만 대략 유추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는 2021년 1월이니까 아직까지 금리 인상에 가는 길은 멀었고 금리 고점에 가는 길은 훨씬 더 멀었죠. 그럼 이렇게 많은 기간 동안 위험자산이 선호될 거라는 얘기고, 달러 약세는 금리가 올라가면서부터는 달러 약세가 좀 풀려요. 근데 지금은 양적 완화로 돈을 많이 풀어서 달러가 약세가 됐지만 경기 회복기와 금리 인상기로 거치면서 약달러가 조금씩 약해지는 상황이 오겠죠.
Fed 기준금리와 현재 위치를 다시 살펴보면 이 표가 거의 한 30년 동안의 Fed의 기준금리 표거든요. 여기 저희가 겪었던 IMF도 기록되어 있고 나스닥 버블, 그리고 미국발 금융위기, 그리고 이번 코로나 위기까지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제로금리가 2020년 3월서부터 됐고 테이퍼링은 2021년 언젠가부터 할 거라고 얘기했죠. 우리가 앞으로를 예측할 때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측할 수 있는데 지금은 현재 상황이 2001년 나스닥 버블이랑 비슷하다고 보는 견해가 많아요. 지금 주가의 반등이나 주가의 흐름은 그렇거든요. 그럼 과거 나스닥 버블과 서브프라임 금융위기와 현재 팬데믹 위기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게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버블이 이제 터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죠. 그럼 지금 버블이 과연 끝이냐 아니면 버블이 시작이냐 이런 걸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버블이라는 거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금리가 계속 오르고 금리가 고점에서 멈추는 구간, 이때가 버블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나스닥 버블은 1998년서부터 2001년 초반까지라고 할 수 있겠죠. 위기가 터지기 전까지. 그리고 금융위기 때의 버블은 2004년서부터 시작을 해서 버블의 피크는 2007년 정도가 되는 거고요. 팬데믹 위기 전의 버블은 마지막 금리 고점인 2019년이 됐을 거고 2020년서부터는 버블이 꺼진 거죠. 근데 버블이 꺼지는 건 항상 위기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위기는 기준금리가 급격하게 꺾일 때, 연준이 빅 컷으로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꺾을 때가 위기라고 알 수 있거든요. 나스닥 버블 때는 2001년 후반 정도였고 서브프라임 때는 2008년 정도, 그리고 팬데믹 위기는 2020년 3월이잖아요. 근데 경기가 위기라서 연준이 빅 컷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 있어야 되죠? 기본적으로 금리가 올라가 있어야 돼요. 금리가 아무것도 없고 0인데 빅 컷을 할 게 없죠. 그래서 예전에 2020년 3월 전후로 제로금리가 아니고 마이너스 금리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연준의 특성상 미국의 기준금리는 마이너스가 갈 수가 없고요. 연준이 그렇게 할 생각도 없어요. 연준의 기준금리는 마이너스가 안 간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럼 지금 그냥 바닥인 거예요. 바닥에서는 위기가 일어나지 않고요. 위기는 바닥에서 다시 경기가 회복되고 점진적으로 버블이 형성되다가 버블의 피크에 이르렀을 때 그때 위기가 나오는 거고요. 지금은 그냥 경기 회복과 다음 경기 호황과 버블 사이클로 가는 초입 구간이라고 보면 돼요. 저는 이번 버블은 지금서부터 시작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 블로그에는 경제 전망을 쓰면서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경제 상황은 지금은 버블의 끝이 아니고 버블이 시작하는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제로금리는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과거를 보면 나스닥 버블 이후에는 금리 저점이 짧았다가 다시 금리가 올라온 적도 있고요. 서브프라임 위기에는 금리 저점이 5년 동안 이루어진 적도 있어요. 지금은 몇 년일지 모르겠지만 5년보다 길 수도 있다, 짧을 수도 있다 의견이 분분했는데, 현재 돌아가는 경기 상황을 보면 되게 스피디하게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5년보다는 좀 짧을 수도 있지 않을까? 금리 인상 시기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연준의 경제 전망도 비슷하죠. 제로금리를 하고 있지만 첫 금리 인상은 2, 3년 후라고 현재 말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현재로서는 금융위기보다 좀 짧은 스케줄이 아닐까라고 예측은 하지만 더 길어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고, 금리 인상 전에는 양적 완화 줄인 테이퍼링을 하는데 테이퍼링도 이번 1월 FOMC 기준으로는 2021년 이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죠. 다음 위기 때는 버블이 터지겠죠. 지금 거대한 버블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 버블에 올라타서 투자를 다들 하고 계시잖아요. 이번 버블은 정말로 역대급으로 버블이 일어나고 나중에 버블이 터질 때도 정말 대공황에 비견될 정도로 엄청난 피해가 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버블이 끝나기 전에 내리면 좋겠죠. 그러면 다음 위기와 버블의 끝이 언제일까가 관심사잖아요. 지금 일정으로 보면 아마도 첫 금리 인상이 2022년이니까 금리가 인상되면 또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리겠죠. 그러다가 어느 선에서 터질 건데 그것까지 생각하면 예전 기준으로는 2012년서부터 테이퍼링을 했고 2016년에 금리를 올려서 2019년까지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금리를 올리고 나서 한 1, 2년 정도는 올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2024년이나 5년 정도에 버블이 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 거고, 그때까지는 미국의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거라고 알 수 있고, 우상향을 한다고 계속 매일매일 오르는 게 아니고 현재는 변동성이 큰 제로금리 상황이니까 앞으로 금리 인상 전에 몇 번의 테이퍼링을 할 거거든요. 그 테이퍼링 동안 큰 조정이 몇 번 일어날 수 있어요. 이번에 연준이 공지를 미리 해준다고 해서 예전보다는 좀 조정이 깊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몇 번의 조정 후에 추세적으로 큰 상승을 이뤄낼 거니까 첫 금리가 인상된 직후부터는 추세적으로 큰 상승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앞으로 투자자로서 그런 버블의 수혜를 누려야 되기 때문에 변동성을 다스릴 수 있는 환경 안에서 위험자산 비중을 늘리고 위험자산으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FOMC 성명서가 발표될 때마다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FOMC는 1년에 8번 열리거든요. 2020년에 8번 FOMC 영상을 올렸어요. 제 FOMC 영상을 연속해서 보신 분이라면 제가 일관된 논리로 계속해서 연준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추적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거고요. 저는 이런 연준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베이스로 해서 제 동적 자산 배분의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비중을 조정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의 FOMC 소식과 투자일지를 참고하시는 분이면 어떤 식으로 제가 FOMC를 활용하고 투자에 활용하고 있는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FOMC를 추적하면서 전 투자를 했기 때문에 2020년 3월 위기에서도 TLT가 70% 이상 보유한 상태에서 3월 주가지수가 40%나 폭락하는 폭락장에서 저는 손해가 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 앞으로 2024년 이후에 일어날 위기도 이런 식으로 현명하게 버텨내고 그 전에 위험자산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생각이고, 이번 버블에서 여러분들도 변동성에 휩쓸리지 마시고 좋은 투자 성과를 누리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